자, 겁재가 왔다는 거. 겁재. 그래요. 겁재는 뭐 하나? 네, 겁재가 왔다라는 거. 일. 쟁제를 하니 내 것을 뺏길 위기 그러잖아요. 그러면 심리적으로는 억울하다 입니다. 여기서 정관이 있으면 정관이 있으면 억울하지만 경쟁에서 이깁니다. 즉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경쟁자가 나타나니 전화위복 그러죠. 관이 없으면, 정관이 없으면 억울한 겁니다. 저는 편관만 있잖아요. 겁재가 왔으니까 억울한 거고요. 두 번째, 겁재는 일간과 같은 거잖아요. 그러면 자존심이 강해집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죠. 억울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왜 생겨요? 자존심이 강해지니까. 내 자존심을 굽혀야 되니까 억울한 겁니다. 이해되시죠? 세 번째로 뭐예요? 쟁제가 됐으니까 뭐예요? 인성이 살아납니다. 그러니까 뭐예요? 인성 그럼 뭐예요? 문서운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. 어, 관이 없는데 겁재가 와서 어쩌고저쩌고 하면 인성이 설됩니다로 가요. 인성이 설되면 내 권리 침탈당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즉 중요한 건 관이 있냐 없냐를 봐야 합니다. 그래서 겁재가 운에서 왔는데 관이 없으면 내 권리 침탈이 생기는데 언제 생기냐? 재성이 운에서 왔을 때 재운에 들어서 어, 내 권리 도용 문제가 생깁니다. 그래서 겁재운에 좋을 게 많지가 않죠. 근데 대신 겁재운에 좋을 때는 관이 있을 때 신약한데 겁재가 왔으면 나 대신 일해줄 사람이 왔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일단은 자신감이 생겨서 좋고요. 자신감이 생기니까 뭐든 잘할 수 있을 것 같죠. 어, 겁재가, 그러니까 모든 운에서 겁, 어, 운은 모든 것은 극은 빠르고 생은 느리니, 느리니 겁재가 와서 쟁제할 것, 즉 돈 나갈 것, 내 것 뺏기기, 이걸 먼저 할 거고요. 다음은 이제 생을 할 거잖아요. 어, 식상이라는 일거리를 만들어 주기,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그러면 겁재가 와서 좋은 것은 나 대신 일해줄 사람이 생겼다. 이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, 자신감이 생겼다. 이게 좋은 거고, 나쁜 것은 억울한 감정이 생겼다. 경쟁에서 밀린다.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데, 이때 해결책이 뭐다고요? 정관이 있을 것. 정관이 있으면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.